코리아레이스 내부 전문가 승전경마입니다. 2025년 8월 8일 제주 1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초고배당 복병마로는 8번 블루칸을 주목해봅니다. 1대태수와 비룡미인의 자마로 직선 주로에 강한 체형과 뒷심 계열의 혈통입니다. 아직 실전 경험은 없지만 주행심사에서 꾸준한 추진력을 보이며 종반에 끌어올리는 스타일을 보여줬습니다. 초반보다는 중속 이후 스피드 유지력이 강점인 선입 추입 복합형 주행이 예상됩니다. 기수 전현준과 조교사 변용호의 조합은 과거 제주 경마장에서 깜짝 복병 연출을 해낸 바 있는 콤비입니다. 이번 경주에서도 복병 노림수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최근 조교는 2주간 5회로 양은 적지만 전반적인 훈련 흐름은 규칙적이었고 말의 탄력 유지와 회복력 점검에 집중된 모습입니다. 조교 강도는 중간 수준이나 종반 탄력감 유지가 안정적으로 보였습니다. 주행심사에서 빠르진 않았지만 눈에 띄는 안정된 호흡과 컨디션으로 인기마 대비 주목도는 떨어지지만 그만큼 배당 메리트가 큽니다. 다크호스로서 경주 흐름이 무너지거나 페이스가 흐트러지는 상황에선 한 발 노려볼 수 있는 복병 포지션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이번 초고배당 복병마는 8번 블루칸입니다. 다음 제주 이경주 분석 이어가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코리아레이스 내부 전문가 승전경마입니다. 2025년 8월 8일 제주 이경주입니다. 오늘 초고배당 복병마로 주목해볼 마필은 6번 절물입니다. 부마는 태흥성, 모마는 장전열매, 장거리 적성 혈통이지만 아직은 짧은 거리에서 경험을 쌓고 있는 3세 암말입니다. 전적은 3전 무승, 아직 두각은 없지만 성장 가능성이 남아있는 말입니다. 주행 스타일은 선입을 시도하나 초반보단 종반에서 꾸준히 따라붙는 유형입니다. 직전 경주에서도 후반 200m 구간에서의 움직임은 뚜렷했고 주행 흐름이 이전보다 안정된 모습이었습니다. 기승은 임재광 기수이며 신경호 조교사와의 호흡은 많지 않지만 최근 실전에서 몇 차례 호흡을 맞춘 바 있습니다. 조교에서도 비교적 강도 있는 훈련을 이어가며 체중 증가 없이 안정된 흐름, 꾸준한 컨디션 유지가 돋보였습니다. 8회 조교에 걸친 강도 있는 훈련은 순위 경쟁 의지를 암시하며 특히 3코너 이후 회복력과 탄력감이 인상적입니다. 데뷔 후 최고 성적은 미미하지만 인기마 대비 부담 적고 눈에 띄지 않는 배당 흐름은 충분한 메리트가 있습니다. 불안한 인기권 구도 속에서 저평가된 복병마 6번 절물, 한번 노려볼 가치는 충분합니다. 6번 절물이었습니다. 다음 제주 3경주 분석 이어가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코리아레이스 내부 전문가 승전경마입니다. 2025년 8월 8일 제주 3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초고배당마는 바로 3번 스트롱캣입니다. 이 말은 태흥성을 부마로, 수은 등불을 모마로 둔 3세 수말입니다. 혈통 자체는 단거리 적성이 뚜렷하며 빠른 스피드를 끌어내는 구조지만 실전에서는 아직 잠재력을 다 드러내지 못한 전력이죠. 주행 스타일은 초반에는 다소 굼뜨지만 종반에서 끌어올리는 힘이 있는 추입형입니다. 특히 마지막 200m에서 탄력적인 걸음이 돋보입니다. 이번엔 임재광 기수가 기승합니다. 이준호 조교사와는 특별한 연대 성적은 없지만 최근 기수의 몰입도가 높고 이 조교사도 복병마필을 종종 터뜨리는 성향이 있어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최근 조교는 2주간 6회 진행됐습니다. 강도 자체는 중간 이상이며 페이스 조절 훈련을 통해 실전 대응력을 높이는 데 집중한 모습입니다. 특히 라스트 구간에서 균형 잡힌 탄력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점에서 컨디션은 괜찮아 보입니다. 전적상 기록은 부족하지만 직전 경주에서 외곽 전개 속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았고 상대보다 무난한 전개만 해준다면 가능성은 충분합니다. 인기마 대비 배당 메리트가 확실히 있습니다. 인기권 말들이 조합 내 좁은 변동폭을 보일 때 이 말의 한 발은 고배당 복병으로서 충분한 승부 포인트가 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이번 초고배당 복병마는 3번 스트롱캣입니다. 다음 제주 사경주 분석 이어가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코리아레이스 내부 전문가 승전경마입니다. 2025년 8월 8일 제주 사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초고배당 복병마로는 7번 장타공주를 소개합니다. 부마 지능상어, 모마 장타명성의 혈통으로 중속 이후 끌어올리는 마필 계열에 해당합니다. 거리 적성은 800부터 1000m까지 무난하며 주로가 무거울수록 힘을 실을 수 있는 타입입니다. 주행 스타일은 초반보다는 2코너 이후부터 추진력을 살리는 선입 추입 혼합형이며 직선에서의 순발 탄력도 가지고 있습니다. 기승하는 안득수 기수와 강대은 조교사는 조합 기록상 많은 인연은 없지만 이번 출전 전 조교 과정에서 기승 호흡을 맞춰왔다는 점에서 실전 연계 가능성은 충분합니다. 최근 조교는 2주간 5회 기본 페이스 유지에 집중한 흐름으로 스피드보다는 밸런스 유지와 안정성 회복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뒷심 탄력 위주의 훈련으로 마체 반응은 괜찮았고 오랜 공백 이후 상태를 끌어올리는 흐름이 포착됩니다. 이번 경주는 강력한 인기마 오라동이 출전하지만 단독 선행에 의존하는 경향이 강한 반면 장타공주는 흐름을 보며 34코너 외곽 한 박자 빠른 타이밍에서 치고 나올 수 있어 배당 메리트가 큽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이번 초고배당 복병마는 7번 장타공주입니다.
다음 제주 5경주 분석 이어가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코리아레이스 내부 전문가 승전경마입니다. 2025년 8월 8일 제주 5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초고배당 복병마는 바로 9번 행운열차입니다. 부마는 1대태수, 모마는 탐나 이영광. 기본적으로 중거리 적성에 강한 혈통을 지녔지만 아직 실전에서는 가능성을 드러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주행 스타일은 추입보다는 선입 후 꾸준히 밀고 나가는 중속형 유형이며 최근엔 초반보다 종반에 집중하는 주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승하는 박재의 기수는 조교사 박병진과 함께 실전 호흡은 적지만 이번엔 컨디션 체크 중심의 실전 연계가 기대됩니다. 조교는 2주 동안 6회 소화하며 강도는 다소 낮았지만 훈련 흐름이 자연스럽고 꾸준함이 돋보였습니다. 특히 마체 상태가 안정돼 있고 무리 없는 페이스 속에서도 기승 의도가 살아있는 느낌이었습니다. 최근 인기권 말들이 부담 중량이 높고 상승세가 둔화된 상황에서 부담 적은 51kg의 행운열차는 배당 가치가 충분합니다. 무조건 강하게 노릴 마필은 아니지만 이번 편성에선 복병 노림수로 충분히 의미 있는 한 수입니다. 9번 행운열차였습니다. 다음 제주 6경주 분석 이어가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코리아레이스 내부 전문가 승전경마입니다. 2025년 8월 8일 제주 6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초고배당 복병마는 8번 한라봉입니다. 한라봉은 부마꼬리별, 모마 한라비행의 자마로 비교적 단거리 중심의 민첩한 스피드를 물려받은 3세 거세마입니다. 주로 1000m 전후의 거리에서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혈통 배경입니다. 이 말의 주행 스타일은 초반보단 중반 이후 스피드가 살아나는 선입형이지만 전개가 꼬이면 종반의 추입성 걸음도 나옵니다. 순발력보다는 끈기가 강점입니다. 기승은 전현준 기수입니다. 윤덕상 조교사와의 최근 실전 호흡은 아직 눈에 띄는 성과는 없지만 이번에는 무게 부담을 줄이고 말의 반응을 끌어내려는 의도가 보입니다. 최근 조교는 2주 동안 5회 소화했으며 강도는 무난한 수준. 조교 흐름이 일정하고 조교 중반부터는 말의 균형감이 개선되며 컨디션이 올라온 느낌을 받습니다. 한라봉은 최근 성적은 저조하지만 인기마들이 뚜렷하게 강하지 않은 이번 편성에서 중위권 전개만 잘 풀리면 종반에서 한 발은 충분히 통할 수 있습니다. 무게 부담도 낮고 눈에 띄지 않아 배당 메리트도 높습니다. 복병 노림수로 충분한 가치가 있는 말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이번 경주 고배당 복병마는 8번 한라봉입니다. 다음 제주 7경주 분석 이어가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코리아레이스 내부 전문가 승전경마입니다. 2025년 8월 8일 제주 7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초고배당 복병마로는 6번 마마골드를 소개합니다.
부마는 제1용사, 모마는 현무여신 계열로 단거리 중심의 힘있는 혈통을 바탕으로 한 마필입니다. 초반엔 선행형 스타일이었지만 최근에는 중위권에서 흐름을 읽는 추입 성향으로 전환되며 유연한 전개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승하는 양민재 기수와 강영진 조교사는 최근 실전 호흡은 적지만 이번 경주를 앞두고 조교를 통해 감각을 조율하며 페이스 컨트롤에 집중했습니다. 훈련 강도는 무리 없는 수준으로 단거리 탄력 유지보다는 중반 이후 탄력 확보에 집중한 흐름이었습니다. 상태도 양호하고 컨디션은 점차 회복세로 보입니다. 인기마들에 비해 주목도는 낮지만 그만큼 배당 메리트가 확실하며 선임마들 간 충돌이 있을 경우 중위권에서 차분히 치고 나올 수 있는 복병 자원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이번 초고배당 복병마는 6번 마마골드입니다. 다음 제주 8경주 분석 이어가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코리아레이스 내부 전문가 승전경마입니다. 2025년 8월 8일 제주 8경주입니다. 이번 경주에서 주목할 초고배당 복병마는 8번 성공기원입니다. 부마는 백두장사, 모마는 황해비호로 전형적인 제주주로 적성에 부합하는 혈통입니다. 완성된 체형의 자가생산마로 단단한 주행 리듬을 바탕으로 꾸준한 경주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주행 스타일은 초반 탄력보다는 종반 끈기형으로 선입에서 추입으로 전환되는 흐름에서 위협적인 한 발이 강점입니다. 기수는 김홍권, 조교사는 강영진으로 조합 자체가 이례적인 편이지만 최근 조교 흐름에서 강한 의지를 엿볼 수 있었습니다. 6회 훈련 중 강도 높은 조교가 두 차례 포함되며 최근 부진 탈출을 위한 마방의 노림수로 해석됩니다. 컨디션도 회복세로 보이며 강한 훈련으로 속도를 끌어올린 점이 눈에 띕니다. 현장에서는 인기마들에 가려 배당 메리트가 충분하며 직전 흐름보다 전개 조건이 유리해 복병 가치가 높습니다. 노림수로 손색없는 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초고배당 복병마 8번 성공기원이었습니다. 다음 제주 구경주 분석 이어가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코리아레이스 내부 전문가 승전경마입니다. 2025년 8월 8일 제주 구경주 초고배당 복병마 분석입니다. 이번 경주 주목할 복병마는 3번 동안질주입니다. 부마는 지능상어, 모마는 태양로드로 중속 유지력과 흐름 적응력이 우수한 혈통입니다. 모래주로에서 단거리 적성이 뚜렷하고 선입 이후 종반까지 꾸준히 밀어주는 근성이 돋보입니다. 기승하는 임재광 기수는 제주에서 실속 있는 입상률을 유지하고 있으며 심도현 조교사와는 사조에서 비교적 신중한 운영을 바탕으로 실속 있는 호흡을 보여왔습니다. 최근 실전에서는 강한 마필들의 흐름에 밀려 아쉬운 성적이었지만 외곽에서 페이스 조절에 성공하며 종반까지 끈기 있는 걸음을 보였습니다.
최근 조교에서는 중강도 이상의 훈련을 반복적으로 수행하면서도 강하게 몰아붙이기보다는 리듬감 있게 몸을 풀어주는 조교 패턴을 보였습니다. 체력 안배와 스피드 유지에 초점을 둔 훈련이며 당일 컨디션도 크게 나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3번 동안질주는 인기마들 사이에서 가려진 존재이지만 흐름에 따라 충분히 치고 나올 수 있는 복병입니다. 선입권에서 자리를 잡는다면 이변의 중심축이 될 수 있습니다. 초고배당 한방 노림수로 3번 동안질주 적극 주목하십시오. 다음 제주 10경주 분석에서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코리아레이스 내부 전문가 승전경마입니다. 2025년 8월 8일 제주 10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초고배당 복병마는 2번 일품성입니다. 부마는 태흥성, 모마는 수은등불 계열로 단단한 체형에서 뿜어져 나오는 추진력이 인상적인 마필입니다. 단거리에서의 기복은 있지만 주로 흐름에 따라 충분히 선입 또는 중속 추입도 가능한 유연한 주행 패턴을 보입니다. 기승하는 곽용남 기수는 신중한 전개 운영이 장점이고 조교사 김영래와는 실전 호흡 경험이 꾸준해 이번에도 안정된 콤비 운영이 기대됩니다. 최근 훈련은 강도보다는 리듬 유지에 초점을 맞췄고 경주를 앞두고는 컨디션 유지와 집중력 향상 위주의 훈련 흐름이 돋보였습니다. 상대 인기마들에 비해 주목도는 낮지만 직전 부진을 만회할 가능성 충분한 말로 흐름만 잘 타면 입상 가능성 열려 있습니다. 이번 초고배당 복병마는 2번 일품성입니다. 다음 제주 11경주 분석 이어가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코리아레이스 내부 전문가 승전경마입니다. 2025년 8월 8일 제주 11경주입니다. 오늘 소개할 초고배당 복병마는 8번 얼룩동자입니다. 얼룩동자는 부마 터보킹, 모마 겸비의 혈통으로 단거리 위주의 주로와 흐름에 강한 스피드형 말입니다. 경주 흐름에서는 초반 선입 후 종반 추입력을 보여주는 유형으로 최근 몇 차례 아쉬운 전개 속에서도 막판 뒷심이 살아있는 모습을 확인했습니다. 이번에 기승하는 강수환 기수는 김기롱 조교사와 과거 단단한 호흡을 보여준 바 있으며 최근 승률은 낮지만 제주 특유의 혼전 양상에서 강하게 살아나는 타입입니다. 이번 조교는 강하게 끌어올리기보다는 기본 컨디션을 유지하며 흐름 적응에 초점을 둔 훈련이었고 말의 순발력과 유연한 움직임이 좋아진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인기마 대비 주목받지 못하고 있지만 배당 메리트는 충분합니다. 앞선이 무너지는 전개라면 후미권에서 탄력 있게 치고 올라올 수 있는 가능성도 열려있는 만큼 이번 경주에서 한방 노려볼 수 있는 고배당 복병마로 추천드립니다.
이번 경주 초고배당 복병마는 8번 얼룩동자였습니다. 다음 제주 12경주 분석 이어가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코리아레이스 내부 전문가 승전경마입니다. 2025년 8월 8일 제주 12경주 초고배당 복병마 한 마리 분석 이어가겠습니다. 이번 경주에서 복병같이 있는 마번 2번 유달리 주목합니다. 부마는 태흥성, 모마는 암브로시아로 꾸준한 지구력과 순발력을 함께 겸비한 혈통입니다. 주로 적성은 모래 적응력 양호하고 단거리보다는 중단거리에서 강점을 보이는 계통입니다. 주행 스타일은 중속 페이스를 유지하다가 종반에 탄력 붙는 추입형에 가깝습니다. 전개 흐름에 따라 반사이득을 노릴 수 있는 말입니다. 기수는 김경휴, 조교사는 윤덕상. 콤비로 나선 경험은 많지 않지만 조교사의 최근 흐름이 안정적이고 기수는 의외의 복병을 자주 터뜨리는 유형입니다. 이번 조교는 강도 높은 훈련보다는 실전 감각 회복 위주로 진행됐고 꾸준히 숨을 고르며 페이스 안정을 꾀했습니다. 컨디션은 서서히 올라오고 있다는 판단입니다. 이번 경주는 선두권 혼전 양상이 예상되며 오히려 후미에서 따라붙는 유달리에게는 전개상 기회가 열릴 수 있습니다. 높은 배당 기대치와 함께 복병 한 자리를 노려볼 수 있는 전력입니다. 정리합니다. 이번 경주 복병 노림수 마번 2번 유달리였습니다. 다음 제주 13경주 분석 이어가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코리아레이스 내부 전문가 승전경마입니다. 2025년 8월 8일 제주 13경주입니다. 이번 경주에서 주목해야 할 초고배당 복병마는 9번 경성제일입니다. 부마는 백두장사, 모마는 신천비행. 지구력 중심의 혈통으로 중장거리에서 뒷심이 살아나는 말입니다. 초반은 다소 느리지만 직선 주로에서 한 박자 빠르게 치고 올라오는 종반 추입형 주행 스타일을 보입니다. 흐름이 빨라질수록 전개 이점을 받을 수 있는 말로 선행마들의 싸움이 치열할수록 기회가 오는 유형입니다. 기수는 박재희, 조교사는 최기호입니다. 조교 내용은 속도보다는 꾸준한 리듬 유지에 집중한 형태로 체력 회복과 페이스 조절 훈련이 눈에 띄었습니다. 직선 주로에서 마체 밸런스를 잡으며 탄력을 끌어올리는 모습이었고 실전 대비를 위한 안정적인 조교가 이루어졌습니다. 기수와의 조합 경험은 적지만 이번엔 승부보다도 컨디션 회복과 착순권 진입을 노린 전개가 예상됩니다. 경성제일은 인기마 대비 배당 메리트가 크고 전개만 잘 따라가면 막판 한 발을 발휘할 수 있는 복병 포지션입니다. 무시하면 후회할 수 있는 복병 한 수로 추천드립니다. 다시 정리하면 제주 13경주 초고배당 복병마는 9번 경성제일입니다. 다음 제주 14경주 분석 이어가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코리아레이스 내부 전문가 승전경마입니다.
2025년 8월 8일 제주 마지막 14경주 이번 초고배당 복병마는 8번 백두왕자입니다. 부마 백두장사, 모마 얼음꽃에서 이어진 혈통은 단단한 체형에 비해 끈기와 버티기 능력이 강한 말입니다. 지금은 고령의 구령마지만 짧은 거리에서의 선입 전개와 막판 한 박자 빠른 타이밍 추입에 강점을 보여왔습니다. 기승은 임재광 기수이고 조교사는 15조 강영진 조교사입니다. 두 사람의 호흡은 단단히 쌓여있고 실전에서 적응력 높은 전개를 자주 보여준 바 있습니다. 이번 조교는 강하게 밀지 않고 부담없이 흐름을 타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안정된 컨디션 유지가 목적이었고 훈련 내내 마필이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배려된 흐름이 눈에 띕니다. 이번 편성엔 앞선 인기마들의 집중 견제가 예상됩니다. 그 안에서 백두왕자는 무시받고 있는 만큼 전개에서 자유롭고 배당 메리트가 상당합니다. 흐름 하나만 잘 타면 한 방을 터뜨릴 수 있는 복병, 바로 8번 백두왕자입니다. 지금까지 코리아레이스 내부 전문가 승전경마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초고배당 마필의 입상을 기원하며 다음 경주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